앞에 있는 영상 잘 봤나요? 지금부터는 사회 교과서를 함께 보면서 중요한 내용을 함께 표시해 보도록 합시다. 선생님이 사회책에 표시하고 메모하는 내용을 여러분도 함께 표시하고 메모해야 합니다. 자, 사회교과서 10쪽을 펴주세요. 10쪽 준비됐나요? 자, 여러분, 공처럼 동그란 것을 한 글자로 무엇이라고 하나요? 네, 공처럼 동그란 것을 한 글자로 구라고 합니다. 그래서 배구, 농구, 탁구, 축구 이런 것도 다 동그란 공을 이용하는 운동이란 뜻이죠. 자, 구를 반으로 자르면 반으로 잘랐으니까 무슨 구가 되죠? 네, 반구가 되죠. 방구 말고 반구가 되죠. 자, 이 가로로 쭉 그은 선을 적도라고 하고, 적도보다 북쪽에 있으면 북반구, 남쪽에 있으면 남반구라고 합니다. 적도와 평행하게 위로 또는 아래로 그어진 선들을 위선이라고 합니다. 위선을 통해서 위도를 나타냅니다. 이번에는 경선을 한번 그어볼게요. 지구에 가상으로 그은 세로선입니다. 경선을 통해서 경도를 알 수 있습니다. 선생님 친구 중에 굉장히 날씬한 친구가 있었어요. 이 친구는 굉장히 날씬해서 멀리서 보면은 세로선처럼 보였어요. 경선아 하고 같이 놀았는데, 자, 경선이는 날씬하다. 날씬하니까 세로선. 지구에 있는 세로선 무슨 선이라고요? 네, 경선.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어요. 자, 이제 형광펜을 들고 책에 한번 표시해 볼게요. 지구본에서 먼저 적도의 표시. 적도보다 북쪽에 있는 반구, 북반구, 남쪽에 있으면 남반구. 여기서 문제, 우리나라는 북반구에 있을까요? 남반구에 있을까요?
네, 바로 우리나라는 북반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 여기 있죠? 네, 표시해 주시고. 자, 이번엔 경선의 기준이 되는 본초자오선 표시해 주시고요. 본초자오선보다 동쪽에 있으면 동경, 남쪽에 있으면 남경, 서경, <laughs> 죄송합니다. 본초자오선보다 서쪽에 있으면 서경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동경, 서경 중에서 어디에 있을까요? 쭉쭉쭉쭉. 네, 우리나라는 동경으로 표시합니다. 본초자오선보다 동쪽에 있기 때문이죠. 자, 아래에 있는 설명에도 한 번씩 형광펜으로 표시를 해주고 나중에 한번 꼭 읽어보도록 하세요. 다음 쪽으로 넘어갈게요. 와, 세계 지도가 있네요. 세계 지도의 왼쪽 구석에 숫자 4가 있네요. 네, 숫자 4가 아니라 방위표라고 하는 건데요. 지도에서 방위표, 요 4자가 있으면 항상 오른쪽이 동쪽, 왼쪽이 서쪽, 아래쪽이 남쪽, 위쪽이 북쪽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우리나라를 한번 색칠해 볼까요? 우리나라는 자, 이쪽에 있습니다. 또 예쁘게 색칠을 해 주시고요. 자, 우리나라보다 살짝 동쪽에 있는, 우리나라에서 동해를 건너 이쪽에 있는 나라는 무슨 나라일까요? 네, 사회책에 지금 같이 써봅시다. 바로 일본입니다. 잘 썼죠? 자, 그럼 우리나라에서 서쪽에는 어떤 나라가 있을까요? 네, 바로 중국입니다. 그럼 우리나라의 북쪽에 있는 아주 아주 큰 나라 있죠. 아주 아주 큰 나라, 아시아와 유럽에 걸쳐 있는 이 나라의 이름은 바로 러시아입니다. 그리고 러시아와 중국 사이에 가로로 길쭉하게 있는 이 나라는 몽골입니다. 우리나라 주변에 있는 나라들 잘 기억해 주시고요. 자, 아래에 있는 문제 같이 풀어봅시다. 방위표를 이용해 우리 국토의 위치를 말해봅시다. 동서남북을 이야기하라는 거죠. 우리 국토는 아시아 대륙의 어느 쪽에 위치한 반도이다 라고 지금 되어 있어요. 자, 대륙, 대륙? 대륙은 뭐죠? 큰 육지, 커다란 육지를 말해요. 대륙, 지구 표면에 거대한 면적을 가진 육지. 자, 전 세계에는 몇 개의 대륙이 있을까요? 네, 대륙이니까 6개라고 외우면 편해요. 자, 6개의 대륙이 있고 우리나라가 속해 있는 대륙의 이름은 바로 아시아 되겠습니다. 네, 아시아고요. 아시아 대륙의 오른쪽에 우리나라가 있잖아요. 그렇다고 우리는 아시아 대륙의 오른쪽에 있다라고 말하면 안 되고요. 방위표를 이용하라고 했으니까 동서남북을 이용해서 써줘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국토는 아시아 대륙의 동쪽에 있다 라고 쓰면 됩니다. 글씨가 너무 아래로 내려가서 위로 살짝만 올렸어요. 네, 동쪽에 위치한 반도이다. 아, 이건 또 뭔가요? 반도. 자, 아래 설명이 되어 있죠. 반도는 대륙에서 바다 쪽으로 길게 내민 땅이다. 삼면이 바다고 한쪽은 육지에 이어졌다. 네, 그렇게 설명이 아주 잘 돼 있죠. 자, 반도 한번 써볼게요. 반, 도. 반도의 반, 절반이란 뜻이죠. 절반. 도는 섬도. 섬은 섬인데 반만 섬이야. 반쪽만 섬이니까 진짜 섬이 아니라, 자, 이쪽에 육지가 있고, 자, 여기 섬이 똑 떨어져 있으면 이제 섬이죠. 근데 진짜 섬이 아니라 반만 섬이야. 한쪽만 섬. 이렇게 섬인데 육지에 이렇게 이어져 있어요. 네. 이렇게 육지에 이어진 섬. 반만 섬인 섬을 반도라고 합니다. 볼록 튀어나왔으니까 반도. 우리나라도 아시아 대륙에서 볼록 튀어나왔으니까 반도라고 합니다. 특히 반도 중에서 우리나라는 한반도라고 합니다. 자, 이제 다음 문제 풀어볼게요. 우리 국토의 위치를 위도와 경도로 나타내 봅시다. 아까 우리 국토는 북반구에 있다고 했나요? 남반구에 있다고 했나요? 네, 북반구에 있다고 했죠. 그래서 여기에 북위라고 되어 있어요. 북위 몇 도에서 몇 도고 또 동경 몇 도에서 몇 도 사이에 있는지를 지금 표시를 하라고 했네요. 같이 볼게요. 우리나라 여기 있으면요. 우리나라. 자, 이제 우리나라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있는데요. 네, 여기 30도, 60도라고 써있죠. 이게 바로 위도예요. 그럼 우리나라는 30도에서 60도 사이에 있어요 라고, 우리나라는 북위 30도에서 60도 사이에 있어요 라고 해도 되지만 조금 더 정확하게 표시를 해주려면요. 여기서 33도에서 123도 사이에 있어요 라고 쓰면 조금 더 정확합니다. 자, 이번엔 경도 볼게요. 동경. 자, 우리나라는 여기 120, 150이죠. 우리나라는 동경 120에서 150도 사이에 있어요 라고 말해도 틀린 것은 아니지만 조금 더 정확하게 표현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쓰면 됩니다. 124도에서 132도 사이에 있어요. 아까 앞에서 본 영상에 있었어요. 네, 그 영상을 잘 본 사람은 기억하고 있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이 다 끝나면 여러분 사회 시간 끝난 거 아니고요. 다음 칸에 사회 정리 퀴즈가 있어요. 사회 정리 퀴즈 모두 10문제. 여러분 꼭 풀도록 하세요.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 안녕.